대해서는요, 오래 참고 용납할 줄 알아야 한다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참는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우리 부부 사이에도 직장 동료들하고도 이런 관계가 충분히 일어나야 되는데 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래 참지 못해서 소리를 지른다든지 또는 어떤 불량스러운 행동을 한다든지 나중에 보면 다 후회하게 되고 또 회개해야 되는 일들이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하는 사실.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2장 8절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나 이제 이사 가.
뒤에 그늘이 있으니까.
아, 그래? 아, 진짜?
여기는 조금 좀
여 시원해, 여 시원해. 그 안은 위에서 이렇게 햇빛이 온실.
좋겠다. 교회를 안 나오는데 내가 어떻게 죽어? So honest.